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교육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남편의 형을 어떻게 부르는가? 아주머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남편의 어머니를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어머님이라고 부릅니다. 삼. 남편의 누나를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사. 나의 아이와 남편이나 아내의 형제 자매의 아이들 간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촌이라고 합니다. 오. 결혼하지 않은 남편의 남동생은 어떻게 부릅니까? 도련님이라고 부릅니다. 육. 아내의 여동생을 어떻게 부릅니까? 처제라고 부릅니다. 칠. 아내는 남편의 형을 어떻게 부릅니까? 아주머님이라고 부릅니다. 팔. 남편은 아내의 부모님을 어떻게 부릅니까? 장인어른, 장모님이라고 부릅니다. 구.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일촌입니다. 십. 아이를 한 명이나 두 명만 낳아서 사는 가족 형태를 어떤 가족이라고 합니까? 핵가족이라고 합니다. 십일. 삼 대 이상의 가족 구성원이 함께 살고 있는 가족 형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가족이라고 합니다. 십이. 나이 많은 남자 어른을 부르는 호칭은 무엇입니까? 나이 많으신 남자 어른에게는 어르신이라고 부릅니다. 십삼. 나와 자녀의 관계는 몇 촌입니까? 부부와 자식은 일촌입니다. 십사. 부부 간의 촌수는 몇 촌입니까? 부부는 촌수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촌수가 없습니다. 십오. 시댁은 어디를 말합니까? 남편의 가족을 말합니다. 십육. 어머니 쪽 가족을 외가라고 부르고 아버지 쪽 가족을 친가라고 부릅니다. 십칠. 남편의 가족을 시댁이라고 부르고 아내의 가족은 처가라고 부릅니다.
십팔. 태어나서 육십 번째 생일을 축하하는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환갑잔치라고 합니다. 십구. 아기가 태어나서 처음 맞는 생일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돌입니다. 이십. 아기가 태어난 지 십이 개월이 되면 잔치를 하는데 그 잔치를 뭐라고 합니까? 돌잔치입니다. 이십일. 아기 첫 번째 생일에 상을 차려 쌀, 붓, 활, 돈, 실 등 여러 가지 물건을 펼쳐놓고 아이가 집는 물건을 아이의 장래와 관련하여 미래를 점쳐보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돌잡이입니다. 이십이. 돌잔치에서는 돌잡이 행사를 치르는데 돌잡이 물건으로 무엇을 준비할까요? 쌀, 붓, 활, 돈, 실, 청진기, 연필, 마이크 등이 있습니다. 어, 아이들, 어, 돌잡이 때 잡는 걸 보고 미래에 점을 치기도 하죠. 이십삼. 영 세부터 육 세 미만의 취학 전 아동은 무슨 교육을 받습니까? 영유아 보육입니다. 이십사. 학교는 언제 갑니까? 팔 세에는 초등학교에 가고 십사 세에는 중학교, 십칠 세에는 고등학교에 갑니다. 이십오. 한국의 교육기간은 어떻게 됩니까? 초등학교는 육 년, 중학교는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대학교는 사 년, 전문대학은 이 년에서 삼 년제입니다. 이십육. 자녀가 유치원을 졸업하고 꼭 가야 하는 학교는 어디입니까? 초등학교입니다. 이십칠. 우리나라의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 매년 십일월에 반드시 치러야 하는 시험이 있는데 그 시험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학 수학능력 시험입니다. 이십팔. 부모는 자녀를 어느 학교까지 공부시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까? 최소한 중학교까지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이십구. 자녀에게 공부를 시켜야 할 의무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교육의 의무입니다. 또는 의무교육입니다.
삼십. 사 년제 대학 정시모집에 응시하려고 고등학생들이 보는 시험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학 수학 능력 시험입니다. 삼십일. 정규 대학에 다니기 어려운 사람은 인터넷이나 방송으로 공부하여 학위를 딸 수 있다. 이러한 학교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이버 대학이나 혹은 한국방송통신대학교라고 합니다. 삼십이. 일반적으로 학교들은 일 학기와 이 학기를 언제 시작합니까? 일 학기는 삼월 초에 시작을 하고 이 학기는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시작합니다. 삼십삼. 초등학교 과정은 몇 년입니까? 초등학교 과정은 의무교육이고 무상교육으로 육 년입니다. 만 육 세부터 초등학교에 다닐 수 있습니다. 삼십사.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몇 년 과정입니까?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각각 삼 년 과정입니다. 삼십오. 개인이나 민간단체가 설립하여 운영하는 학교는 어떤 학교입니까? 사립학교입니다. 삼십육. 국공립 초등학교, 중학교는 일반적으로 어느 곳으로 다닙니까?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다닙니다. 삼십칠. 직업교육을 중심으로 수업을 하는 고등학교는 어떤 학교입니까? 전문계 고등학교입니다. 삼십팔. 한 학년은 몇 학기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한 학년은 일 학기와 이 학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삼십구. 엄마와 아기를 유학 보내고 아빠는 한국에서 돈을 벌면서 보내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기러기 아빠라고 부릅니다. 사십. 고산병, 입시 지옥 등은 무엇을 표현하는 말입니까? 입시로 인한 학생들의 스트레스를 말합니다. 사십일. 부모의 보살핌이 필요한 어린 연령대의 아이들이 가족과 떨어져 외국으로 유학을 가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조기 유학입니다. 사십이. 시험을 치르는 사람에게 시험을 잘 보라고 주는 선물은 무엇인가요? 찹쌀떡, 엿, 휴지 등을 선물로 주고 있습니다. 사십삼. 사교육비가 증가하거나 기러기 아빠, 입시 지옥 등이 생기는 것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높은 교육열 때문입니다. 사십사. 학교를 졸업한 이후 사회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어떤 교육입니까? 평생교육입니다. 사십오. 사회통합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정부 기관은 어디입니까? 법무부입니다. 사십육. 사회통합 프로그램 교육을 받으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사회통합 프로그램은 이민자의 한국사회 적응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국적을 취득하거나 체류 자격을 바꿀 때 혜택을 주는 법무부의 프로그램입니다. 사십칠. 한국어 및 한국문화강좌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방송사는 어느 방송사입니까? 이비에스 두리안입니다. 이주민을 위해 한글과 한국문화교육 동영상을 한국어, 중국어, 영어, 베트남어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꽃길만 걸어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